안녕하세요. 주말농장 10년차 농촌생활 10년 경력의 리틀포레스트TV입니다. 오늘은 지금 바로 신청해야 하는 귀농인의 집에 대해 알아볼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랑 저희 엄마 대파 모정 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장 먼저 지금 바로 신청해야 하는 이 귀농의 집은 무엇일까요? 귀농귀촌 희망자가 거주지나 영농기반 마련 시까지 매우 저렴한 가격에 임시로 거주할 수 있는 거처를 말해요. 기존 주택을 정말 깔끔하게 리모델링해서 시설이 매우 양호하고 정말 좋아요. 지금 이런 귀농인의 집을 신청받고 있는 지자체가 있어요. 바로 서울에서 차로 1시간 40분 정도 거리인 충청북도 보은군이에요. 충청북도의 중남부에 위치한 보은은 청주와 괴산 그리고 대전광역시를 경계로 하고 있는 너무나 아름다운 지역이에요. 이렇게 아름다운 보은에서 한 번에 3개 귀농인의 집을 모집하고 있어요. 어떤 귀농인의 집인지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보은군 내북면 내북산 외로 위치한 귀농인의 집이에요. 50제곱미터 15평이고 보증금 300만원에 월 임대료 5만원. 월 임대료 5만원이에요. 풀 옵션 시골집으로 가스레인지, 세탁기, 냉장고, 에어컨, 청소기, 50인치 TV 등의 LG 가전제품과 식탁, 의자, 옷장, 소파, 신발장, 테이블 등의 다양한 가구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 정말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최고의 풀옵션 귀농인의 집이에요. 또한 하나의 건물에 3개의 세대의 귀농인의 집에 옆에 붙어 있어 함께 입주하는 예비 귀농 귀촌인들과 낯선 전원 생활을 보다 쉽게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보은군의 귀농인의 집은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어요. 귀농인의 집 바로 옆에는 이번에 새로 만든 이쁜 연못이 있는 공원이 자리하고 있고, 편의시설인 보건지소, 하나로마트 주유소, 전기차 충전소, 우체국 행정복지센터, 파출소, 버스정류장, 미용실, 그리고 각종 식당들이 도보로 5분.
도보로 5분 거리에 있을 정도로 전원생활의 큰 단점인 편의시설과의 먼 거리를 한 번에 해결해 주었어요. 신청 접수는 2024년도 1월 8일부터 1월 22일까지 2주간 모집하고 있고 1월 22일까지 서류 제출해 주시면 1월 25일에 면접을 진행하고 29일에 입주자 발표를 해요. 그리고 입주일은 협의 후 진행될 예정이고요. 입주 기간은 1년 단위이고 1회 갱신 가능하며 최대 2년까지 거주 가능해요. 신청 자격은 첫 번째, 보은군으로 귀농귀촌을 희망하는 세대주, 두 번째, 모집 공고일 직전 보은군 이외의 지역에서 1년 이상 거주 중에 있는 자, 세 번째, 타 지역 1년 이상 거주한 자예요. 제출 서류는 첫 번째, 귀농인의 집 입주 신청서, 두 번째, 주민등록 등본, 초본 각각 한 부씩 필수로 준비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입주자 선정 기준은 초등학생 자녀 유무, 세대주 연령, 이주 가족수, 그리고 농업인 관련 자격증 등이 서류 심사 배점에 반영되어 있어요. 더 자세한 내용은 귀농인의 집 공고 링크를 제 소개글에, 동영상 소개글에 첨부했으니 영상 끝나고 들어가셔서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귀농인의 집이 특별한 파라다이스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도시보다 절대 뒤떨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도시보다 사람 사는 맛이 있고 시골 생활의 낭만까지 느낄 수 있으니 귀농귀촌 준비하는 모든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지금 바로 신청해야 하는 보은군의 귀농인의 집 대해 알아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꾸준히 다양한 소식 만나보시길 바래요. 안녕!